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와, 저희가 지금 이성령 농원에 와 있어요. 배추를 이제부터 절임 배추를 출하하신다고 하셔서 했는데 저기 지금 열심히 따고 계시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벽부터.
여기도 따주셔. 이거 봐. 어우, 왕태님 일로 와봐봐. 이거 좀 봐.
와,
이거 들지도 못하고 따지도 못하셔. 이게 너무 무거워서.
어머나.
와, 이거 좀 봐. 이거 봐.
배추가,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어.
이게 무겁다.
아우, 무게도 무거워, 무게도.
어머나.
이게 무겁.
자, 굉장하네. 이거 봐. 들어볼게요, 제가 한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크네. 와우.
이거 봐. 지금 저거 보시죠, 저 자.
왜?
자, 그리고 기쁜 소식이 있어요.
이게 어제부터 하신 거죠?
네, 황태현이 기쁜 소식이 있어요.
네?
다른 집들은 이게 안 짜놨대요. 알이.
알이? 잘 모르겠어요. 뭔데요?
이 알이라고 그러는 게 속이 꽉 찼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걸 잘라볼게요, 반을.
아.
한번 이걸 반을 잘라볼게요, 한번. 예.
어머.
잘라지지도 않아.
<gasps>
하나씩 들고 있자고요. 보세요. 이렇게 찼다는 거예요. 이게 알이 찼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게.
아, 이거를요.
이거 보세요. 네.
와.
그래서 다른 집은 주문이 지금 없대요. 주문이 없대요, 별로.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주문이 밀려있고 장사꾼들도 여기 와서 전부 다 사겠다고 난리를 났대요.
<gasps>
근데 장사꾼들이 어떻게 했죠?
오.
이 집에 와서?
사기쳤어요.
지금 매해마다 사기쳐갖고 5천만 원만 계속 못 받았죠? 근데 올해는 제가 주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면 주문이 계속 제가 계속 찍어드릴 거거든요. 저 10원 한 푼 여기서 먹는 거 없어요. 어? 저도 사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있죠? 여러분, 이 알찬 배추. 그리고 또 좋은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기.
옥수수.
옥수수를 심은 거예요.
아.
그럼 이 옥수수가 굉장히 괴산 찰옥수수가 유명하거든요.
그쵸.
올해 괴산 찰옥수수 하셨죠?
응.
하셔갖고 파는데 또 사기당했죠?
응.
아우, 진짜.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직거래를 하셔야 돼요. 그게 홍익 이념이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우리 좋은 먹거리를 직거래로 먹읍시다. 중간 상인한테 주지 말고 사기꾼들한테 주지 맙시다. 이제 사기당하지 맙시다, 우리. 그래서 이거 왜냐면 이 괴산 찰옥수수가요, 굉장히 달아요. 그죠? 이 다른 게 이 영양분 있죠? 영양분이 이 배추가 먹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배추가 유명하군요.
이 집이 특히 괴산 찰옥수수와 괴산 배추가 유명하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최고는 이 집이에요. 가장 좋으니까 사기꾼들도 가장 많이 오는 거예요. 보세요.
그러네요.
이게 순진 자체잖아요.
<laughs>
<laughs> 너무 착하신 농부들 때문에 이게 문제야 지금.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예, 황태현님도 한번 먹어보고 싶죠?
네.
아우, 나 이거 나도 먹어볼래.
먹어도 되는 거죠?
나도 먹어볼래요.
응, 맛있어.
진짜. 한번 드셔보셔.
달어, 달어.
응, 드셔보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달아.
너무 고소해요.
달고 아삭아삭 하잖아.
너무 달아요. 그죠? 여기 거는 가져가신 분들이 물르지 않는다고 그러죠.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죠? 여러분,
<laughs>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서 못 들겠어. 이 배추는 이성용 농장에서만 드실 수 있는 배추예요. 이분은 다른 분들은 올해 고냉지도 안 됐다 그러고 다 안 됐다 그랬는데 이 집만 잘 되는 이유는 한 번도 농사를 실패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두들 장사꾼들이 이 집만 와갖고 전부 다 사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주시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주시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게요.
제가 또 찍어드리고 또 찍어드리는 한이 있어도 이제 돈 받기 전에는 절대로 주지 말라고, 제 이름 팔아도 주지 마세요.
와.
저는 여기서 10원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laughs> 믿고 드시고요.
네네네.
이 배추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오늘부터 막 박스로 나가기 시작할 거죠?
네.
오늘부터. 네.
네, 고객님들 오늘부터 절임 배추가 출하 시작입니다.
네. 네.
고객님들 어차피 김장 하실 거면 좋은 배추를 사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서로 상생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산골 맛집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위에 찍었어. 이거 찍었어. 저거 찍었어.
감사합니다.